안녕하세요. 대경환입니다. 여기는 팔달교고요. 제가 추천한 코스 오늘 대구 S100 달릴 예정이고, 시계 방향으로 해서 일단은 신천 자전거 도로 타고 가가지고 헐티재, 몰래길, 비티재 이쪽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배번은 여기 가슴에 달았고요. 화이팅해서 다녀오겠습니다.
신천 자전거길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신천 자전거길에는 개나리랑 군데군데 매화 그리고 산수유 꽃이 피었고요. 진행하다가 저는 희망교 지나서 중동교 가기 전에 잠수교를 지나서 진행 방향 좌측, 강 좌측으로 이동을 해서 갑니다. 직진하시면 상동교에서 또 어차피 끌바로 넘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왼쪽으로 먼저 넘어와서 계속 진행을 하고요. 원래 코스는 직진인데 저는 용두교를 지나 가지고 파동초등학교를 지나서 법왕사 앞으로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이유는 저기 강 건너 보시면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그래서 공사 중이라 가지고 못이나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창의 찐빵거리 지나서 헐티재 삼거리에서 우회전 하면은 이제 가창댐을 지나서 헐티재로 이제 올라갑니다. 야, 여기 가창댐 지나면 약 12km, 버스 정류장 중간에 있는데요. 여기 지나면 약 한 1.78km 정도 남죠. 버스 정류장까지는 뭐 완만하고 헐티재 인정하고 바로 다운합니다. 후라시를 안 가져와서 해지기 전에 복귀가 목표입니다. 다운하다가 약 한 3km 정도 다운하다가 우회전 하죠. 우회전해서 몰래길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오늘 차량도 좀 많고 나들이객이 많아서 그런지 조금 헐티재 오르는 길은 조금 힘들었었는데 몰래길 가는 길은 차량 없어 가지고 좋았습니다. 약 11에서 13% 정도 되는 업힐 지나고요. 다운하면 성곡댐에 빨간 우산 우체통, 알고 있는 찬호님 만나서 인사 나누고요. 바로 빠이 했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우체통 바깥쪽은 빨간데 안쪽은 안 빨가요. <laughs> 그리고 눈도 감고 사진 찍었네요. 이제는 쓸쓸한 철가방 극장을 지나서 BT제로 향합니다. BT제 가는 길은 차량 따문따문 있었는데 뭐 라이딩하기 괜찮았고요. 이제 양쪽으로 이 벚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시즌 되면 차량으로 인파로 인해서 혼잡할 겁니다.
BT제 정상에서 국수 한 그릇 하려다가 속도 별로 안 좋고 그냥 도넛 하나 먹으면서 있다가 갑자기 카메라 켜진 거 보고 맞바람이 힘들고 내려가면 조금 더 안 낫겠나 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자, 순식간에 내려온 BT제 다운길이고요. 우회전해서 현풍구지를 향해서 갑니다. 그리고 요 가던 중에 달창지 가는 길에 갑자기 옆에서 이 승용차가 확 밀어붙이는 바람에 깜짝 놀랐네요. 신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가슴에 욕을 하려고 했는데 가슴에 이 번호판도 있고 이래서 참았죠. 그래서 달창지는 떡붕어가 많은데 떡붕어 많은 <laughs> 달창지를 지나서 이제 구지로 이동합니다. 구지 진입하고 나면 이제 국가산단 아파트 단지인데요. 갑자기 허기짐을 느껴서 식당을 찾습니다. 눈 뜨고 찾아보니까 또 식당이 보이네요. 그전에는 못 봤는데 육회 비빔밥집. 만난 게 가득 있고 밥도 엄청 많이 주셨는데 없었습니다. 산전 교차로 여기에 손칼국수집이 있고요. 좌측에도 식당이 있으니까 보고 가실 때는 참고하시면 되고, 달성보 가는 길 인정만 하고 바로 강정보로 갑니다. 뒷바람이 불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재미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양옆으로 제초 작업을 좀 많이 해놔 가지고 고라니는 발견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도 발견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야라에는 뒷바람 잘 받으면서 강정보로 이동. 그리고 여기 사문진교 진입하기 전에 터널 끝날 때쯤 되면 변속을 다다다닥 해야 돼요. 안 하면 까딱하다가 클립 뺍니다. 여기서 인도로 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공도 타면 차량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서는 기어 다 털고 인도로 해서 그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제 강정보 다리 지나고 있는 중이고요. 인증센터 가니까 아화님하고 지금 현재 텐덤 바이크로 도전 중이신 덕구 오구님 한테 코스 설명해 드리고 춤추는 거입니다. 그리고 한 말씀 부탁드렸는데
반갑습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그래서 또 레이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어색하지요?
아, 레이님 아니까 레이 아하님 내가 저기.
자, 인사 나누고 가시는 거 보고 저는 팔달교로 갑니다. 가는 중에 로드 한 대 발견. 피 빨다가 선두를 내어주길래 열심히 땡겼는데 10km를 땡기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멋지다고 따봉 날려주네요. 팔달교 다시 복귀했고요. 다 왔습니다. 이제 집으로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